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우미TV의 최유리입니다. 자, 오늘은 닉네임을 제가 바꿨거든요, 유튜브. 자, 그것도 봐주시고요. 오늘 얼음땡 업데이트 됐어요. 근데 그 쭈포에서 여러분들이 별로 잘 안 해줘서 정님이랑 하리미님을 그 얼음땡 삭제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제가 삭제를 안 했습니다. 자, 근데 뭐가 됐냐면 먼저 이런 식으로 막 얼굴 저 누를게요. 검색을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큐 맞죠? 큐, 큐, 큐. 네, 있죠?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벤트를 한번 봐보죠. 와, 비가 온다. 장마가 시작됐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입혀보죠. 와, 이것만 입어도 진짜 귀엽네요. 자, 이거 빨리 따고 싶다. <laughs> 자, 먼저 이벤트 들어가가지고 무료 코스튬은 천사링, 토끼귀, 고양이귀, 프로, 피햇 이걸 쓸 수 있고요. 자, 그럼 업데이트 내용 확인을 봐보죠. 자, 7월 업데이트 내용. 우와, 예쁘다. 이런 것도 나도 정말 예쁠 것 같네. 우와, 제가 좀 원하던 그런 얼굴은 이런 게 나왔습니다. 귀엽죠? 우와, 얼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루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고요. 코스튬 룸 이렇게 해가지고 생선, 새로 고침, 룸 이름 검색이 되었대요. 여러분들, 오늘은 얼음땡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봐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우비랑 업데이트 내용도 잘 확인해 주시고, 자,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